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거는 미니 공기청정기인데 하나 더 이거 선물 받았어요. 무구대 받았게 그거는 비밀. 먼저 구독이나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작할게요. Let's go! 조금만 기다려. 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위에는 이렇게 생겼고, 네, 전기세 요게 있고, 여기는 H13등급. 잠시만, 아이고, 아직 제가 촬영이 좀 서툴어서 이런 필터가 있고요. 이거 샀는지는 조금 됐고요. 한 7월달 정도 됐어요. 이거는 미니 공기청정기, 미니 제습기 같이 합쳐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물 이것도 있고, 한번 전선을 풀어볼게요. 기다리세요. 자, 꼽을게요. 꼽으면 소리가 나요. 자, 소리 들으셨지요? 여기 청정 제습은 단독으로 못 쓰고요. 이거 좀 습한 날에는 청정 제습이랑 공기청정이 같이 되고, 공기청정은 따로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청정 제습을 누르면 같이 되고, 청정 제습을 끄면 그 공기청정만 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리고 바람 세기, 강풍입니다. 약풍은 없어요. 네, 좀 세네요. 시끄러우니까 좀 줄이고. 자, 이렇게 요거는 물이 다 차면 뜨는 램프예요. 아까 물통 보여드렸지요? 자, 끄겠습니다. 이거 진짜 예쁘고 세련됐어요, 정말. 자, 잠깐만. 전기세 이것도 있는데 좀 심한 게 5등급은 좀 심한데 그나마 전기세가 한 뭐 2만원 정도 안 나오니까 뭐 다행인 거로 치고, 여기 보시면 필터 사용 방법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H13등급 제일 좀 그나마 좀 높은 단계에서 괜찮네요. 잠깐만 기다려. 자, 공기청정기 원래 있던 제자리 놔뒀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